엘루자이 250억 판매 돌파 기념 반값 앰플 출시.
반값? 진짜 반값이라고요? 진짜 반값 맞아요? 이 좋은 걸 반값에?
고객과 함께 이룬 기적. 신제품 엘루자이 우유단백질 볼륨 앰플을 반값에 드립니다. 바르기만 하면 우유처럼 맑고 투명한 피부로 우유 단백질과 콜라겐, 히알루론산의 3중 케어. 동안 피부 탤런트 이은경의 시크릿. 엘루자이 우유단백질 볼륨 앰플.
엘루자이에서 드디어 해냈습니다. 귀한 앰플, 이제 반값에 구매하셔서 아끼지 말고 팍팍 사용하세요.
대용량 10ml 앰플 5통 한 세트가 기존가 79,800원에서 50% 할인 39,900원. 여기에 2만원만 추가하시면 한 세트가 더! 총 2세트 10통. 2세트가 59,900원. 상상 초월 앰플 한 병당 5,000원대. 피부가 먹는 우유 단백질. 구매는 반값에, 사용은 아낌없이, 평생 다시 없을 기회. 지금 전화주세요. 클레오파트라 엘리자베트 황후의 피부관리법 우유. 천연 고단백 식품 우유에서 피부 건강에 좋은 단백질만을 추출. 이 하나에 담았습니다.
우리 몸에 단백질이 꼭 필요하듯 피부에도 단백질이 꼭 필요합니다. 피부가 먹는 우유 단백질, 물 같은 앰플? 아닙니다. 요 쫀쫀한 거 보이시죠? 고농축으로 우유 뽀얀 단백질 폭탄 앰플입니다.
꾹 눌러 톡톡 두드려만 주면 끝! 고농축, 고영양, 피부 깊숙이 스며드는 고밀도 단백질. 주름이 심한 입가, 눈가 어디에나 톡톡톡 바르기만 하면 탄력 up, 리프팅 up! 쫀쫀하고 탱탱하게 기미, 잡티 어디에나 톡톡톡 바르기만 하면 밝게 whitening up! 조명을 꺼도 켜도 숨길 수 없는 피부 광채.
어머님들 칙칙한 눈가에 입가에 그냥 촥, 촥 바르기만 하세요. 이대로 살살 펴발라주시면 와, 광채 보이시죠? 확실히 피부가 탄탄해지면서 쫀쫀한 느낌 달라졌죠?
피부 건강을 위한 강력한 한방. 스킨 로션과는 차원이 다른 고농축 고영양 볼륨 케어. 패인 곳, 꺼진 곳, 주름진 곳, 기미 잡티까지 풀 페이스 관리를 한 번에. 엘루자이 인체 적용 시험 결과 5중 리프팅 개선, 5중 주름 개선, 나비존 2중 기미 개선에 도움, 주름, 미백, 탄력 보습, 수분 공급, 영양 공급, 광채 7중 케어를 한 번에.
피부가 푸석푸석해지고 볼은 푹 꺼지고 얼굴도 쭈글쭈글해 보인다면 꼭 확인해야 할 수분, 단백질, 콜라겐. 엘루자이 우유 단백질 볼륨 앰플은 이 모두를 담았습니다.
피부 건강을 위한 강력한 한방. 푹 꺼진 부분은 콜라겐으로 채우고, 늘어진 피부는 단백질로 채우고, 거칠어진 피부는 히알루론산으로 채우고, 피부를 건강하게 만드는 엘루자이만의 특급 포뮬라. 스킨, 로션, 앰플, 세럼 따로따로 바를 필요 없이 하나로 관리 끝! 꽉 채운 우유 단백질 볼륨 케어. 엘루자이 250억 판매 돌파 기념 반값 앰플 출시. 대용량 10ml 앰플 5통 한 세트가 기존가 79,800원에서 50% 할인 39,900원. 여기에 2만원만 추가하시면 한 세트가 더, 총 2세트 10통. 상상 초월 앰플 한 병당 5,000원대. 피부가 먹는 우유 단백질. 구매는 반값에, 사용은 아낌없이, 평생 다시 없을 기회. 지금 전화주세요.
상상도 못했던 일명 반값 앰플. 앰플 한 통이 5,000원대. 이렇게 저렴할 때 앰플로 피부 건강 꼭 챙기십시오.
첫째, 클레오파트라의 피부관리 비법 우유. 클레오파트라, 엘리자베트 황후, 피부미인들의 피부관리법 우유. 탤런트 이은경 씨도 사용하는 우유 단백질 앰플. 바르기만 하면 우유처럼 맑고 투명한 피부로 주름, 기미, 탄력까지 한 번에. 신경 쓰이는 주름, 기미, 피부 집중 관리.
보기 싫은 눈가주름, 입가주름 착! 톡톡톡! 탄력 up! 리프팅 up! 보기 흉한 기미, 잡티에 착! 톡톡톡! 밝게 whitening up! 조명을 꺼도 켜도 숨길 수 없는 피부 광채. 나이 들어 처지는 목주름에도 착! 톡톡톡! 주름이 쫙! 패인 곳, 꺼진 곳, 주름진 곳, 기미 잡티까지 풀 페이스 관리를 한 번에. 인체 적용 시험 결과 5중 리프팅 개선, 5중 주름 개선, 나비존 2중 기미 개선에 도움. 피부 건강을 위한 7중 케어를 한 번에. 세 하나로 관리 끝. 초간편 풀 페이스 관리. 우유 단백질과 콜라겐, 히알루론산의 3중 케어. 쫀득쫀득 피부에 고영양 덩어리가 쫙. 물 같은 앰플? 아닙니다. 흘러내리지 않는 고영양 고농축. 주름이 생기기 쉬운 계절, 피부가 쪼그라들기 쉬운 계절, 딱 하나로 관리 끝. 스킨, 로션, 앰플, 세럼 따로따로 바를 필요 없이 하나로 관리 끝. 대용량 10ml 앰플 5통 한 세트가 기존가 79,800원에서 50% 할인 39,900원. 여기에 2만원만 추가하시면 한 세트가 더, 총 2세트 10통. 상상 초월 앰플 한 병당 5,000원대. 피부가 먹는 우유 단백질. 구매는 반값에, 사용은 아낌없이 평생 다시 없을 기회. 지금 전화주세요.